KeyPoint 35번 제3보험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예, 생명보험도 아니고 손해보험도 아니면 그게 이제 제3보험이겠죠. 그래서 생명보험의 성격, 정액보상의 성격, 그 다음에 실손보상의 성격을 둘 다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색깔로 이 회색 분자 뭐 이러듯이 그레이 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제3보험의 정의는 보험업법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법에는 제3보험이라고 하는 용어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03년도에 보험업법 개정으로 도입된 보험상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가지가 있죠. 세 가지는 그냥 또 암기하셔야 되겠죠. 상해, 질병, 간병보험, 얘를 구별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상법에는 제3보험이라는 용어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제 인보험장에 사람이죠. 예, 사람과 관련된 보험에 해당되는 인보험장이 상법에 있습니다. 그 인보험장에 상해보험과 질병보험에 대해서는 상법에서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간병보험은 반영이 되지 않다. 얘가 이제 시험 문제 한번 나옵니다. 상법에 언급이 되지 않는, 반영되지 않은 재산보험 상품이 뭔가, 요걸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기억을 해 두시고요. 보험업법에서는 보험업을 생명보험업, 손해보험업, 재산보험업으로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업법상 재산보험업은 하나의 독립된 보험업으로서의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재산보험을 영위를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독립된 재산보험회사를 아예 설립해서 그냥 우리 재산보험만 할게. 재산보험이 어떤 거였어요? 상해, 질병, 간병보험만 파는 경우. 또 하나는 생명보험회사 내지는 손해보험회사로서 해당 보험업에 관련된 모든 보험 종목을 허가를 받은 경우 생명보험회사나 손해보험회사도 재산보험 상품을 팔 수가 있습니다. 겸영이 가능합니다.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은 겸영이 안 돼요. 근데 생명보험과 재산보험, 손해보험과 재산보험은 겸영이 가능하다. 이렇게 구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정을 찾아서 보겠습니다. 재산보험은 1977년 보험업법 개정 시 연도를 부르는 문제가 자꾸 나오네요. 2003년 보험업법 개정 시 처음으로 법체계에 편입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질병보험은 사람이 대상이죠. 그래서 생명보험에 속한다. 자, 사람이 대상이기 때문에 생명보험에 속하는 정액보험의 성격도 가지고 있고요. 의료비 같은 경우에는 실손보상하기 때문에 또 실손보상적인 성격, 즉 손해보험의 성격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보험사고가 발생할 경우 보험계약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지급하는 보험금은 당사자 간의 약정에 따라서 분할하여 지급할 수 있다라고 상법에 딱 나와 있죠. 상품 문구입니다. 네 번째, 제3보험 중 간병보험만이 현행 상법에 별도로 분류되어 있지 않다라고 해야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제3보험 상품만 영위하는 별도의 회사 운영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